보여게그 네. 어, 응. 음. 재밌겠다 올리는 거 보면 예쁘다 yep. 좋지? 뭐 아이디 넣자 아이 뭐냐? 안녕하세요 저희는 연두 친구들이요 <laughs> 저는 스몰둘 이게 <laughs> 벌써 유튜브 감상 아니야 <laughs> 오, <디디>. 오, <laughs> 오늘 무슨 일로 오셨어요 <웃음> <웃음> 뭐야? 어디 가이 와. 언니 언니 거인 거야. 이왜 그러냐? 이 새끼 여기로 옮겨 갔냐 아, 그러네. 기라 아니, 소리라고 이렇게 먹 그래. 너도 좀이 찍어봐. 아 근데 야아 뭐, 그래? 어좋 유니클로. 이살나 벌써 찍었아 이거 일니 못한다. 그래? 저도. 음, <laughs> <laughs> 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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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얼음이 녹아가고 있어요. 환경을 지켜주세요. 바라 올릴 지도, 언니 저해먹고 싶어, 나잘 되는 인생 예 이쁘다. 잘 어, 어, 웃겨 연기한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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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아 진짜 쇼핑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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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데모로 변경. 귀엽다. 어귀엽문 닫아줘. 문 닫아주라. 문 닫아줘. 문 닫아줘. 어어손 손. 안녕하세요. 저는 이 잘생긴 아버니다중이서했는데 말로 말로 해야지. 박수! 바리바리바리바리 oh like? oh 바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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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리바리바리바리리바리바리바리바리바리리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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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바리바리바리바리바 <statistics>

안녕하세요. 오늘 혹시... 야외 날씨가 참 좋아요. 자가 이어났어 우리가 그럼 우리도 자가 일어났으면 바로. 저는 지금 현재 이무하고요. 당연히 무슨 느낌인지 알죠. 혹시 연재님, 강연이 아. 왜 오셨어요? 아그런거안 나오고 싶어. 아 그것도 올려야지.